안녕하세요. 용감무쌍 용수정 드라마 116회 줄거리에 대해서 리뷰와 분석을 해볼 텐데요. 이제 여의주가 어떤 결말이 될지 걱정이 되는 상황입니다. 여의주가 이제는 괜찮아졌을 거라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전혀 예상하지 못한 상황으로 진행이 되고 있죠. 정말 용감무쌍 용수정 드라마를 보면서 답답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용수정이 열심히 옆에서 노력을 했는데 말입니다. 정말 여의주는 이대로 끝나게 되는 건지 시청자분들도 걱정이 될 텐데요. 이제 하민이 할머니도 다시 찾았고 행복할 일만 남아있는데 왜 여의주는 해결이 힘든 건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황재림 역시 다시 일어나게 되었죠. 황재림도 그리고 하민이 할머니도 다시 예전의 모습으로 왔는데 여의주만 계속 안 좋은 상황으로 전개가 되고 있네요. 어떻게 해결을 하게 될지 정말 마지막 회가 궁금한 상황인데요. 최애라를 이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 최애라는 모든 사실을 알게 되었죠. 주우진이 그동안 최애라에게 거짓말을 했다는 것을 말입니다. 최애라는 근데 이렇게 주우진의 옆에 있어서 행복한 인물인 줄 알았습니다. 주우진이 자신을 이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도 주우진의 옆에 있으면 행복한 인물이었는데 지금 최애라는 많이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주우진이 자신에게 거짓말을 하고 그동안 이용한 걸 몰랐다고 말이죠. 그리고는 복수를 생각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네요. 최애라도 정말 답답한 인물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최애라가 지금 확실하게 주우진을 도와주는 게 당연한데 주우진에게 사실대로 말하지도 않고 복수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좋아했던 사람들은 다 배신을 했다고 말이죠. 최애라는 자신의 과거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동안 악행을 계획하고 악역이었던 자기 자신을 생각해야죠. 어떻게 혼자 좋아하는 것을 다 할 수 있다고 자신하고 있을까요? 주우진이 이용을 한다고 하면 그렇게라도 옆에 있어야 합니다. 주우진이 그런 이유가 아니라면 굳이 최애라의 옆에 있을까요? 이럴 때 용수정이 이 모든 상황을 알아야 하는데 말이죠. 최애라는 지금 주우진도 그리고 장명철도 믿을 수가 없다고 하네요. 항상 엄마만 자신을 믿어주고 챙겨줬다고 말이죠. 최애라가 민경화에 대한 복수를 제대로 했어야 하는데 안타까운 상황이네요. 만약 지금 최애라가 가지고 있는 자료를 주우진에게 주게 된다면 민경화에 대한 확실한 복수가 될 텐데 말이죠. 이제 마지막 회가 되어가고 있는데 아직도 해결이 힘드네요. 장명철을 결국 찾아가서 최애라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민경화를 찾아가서 최애라는 도와주겠다고 말하고 장명철에게는 민경화에게 복수를 해주겠다고 말하고요. 그런 행동을 할 시간에 차라리 주우진에게 다 말하는 게 좋겠는데 답답하네요. 민경화의 악행에 대한 이 자료를 과연 누가 찾게 될지 궁금하네요. 지금 최애라는 장명철의 구두에서 찾아냈죠. 그 이야기를 하려고 주우진에게 전화를 했었지만 주우진은 자료에 대한 마음만 있고 최애라에 대한 신경 쓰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우진은 이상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네요. 최애라가 예전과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말이죠. 주우진은 지금 최애라가 뭔가 알고 있는 것 같다고, 장명철과 민경화에 대한 자료를 최애라가 찾은 것 같다고 생각할 겁니다. 그래서 최애라를 어떻게 다시 믿게 만들지 고민하게 될 텐데요. 그리고 최애라가 과연 자료를 어디에 두고 있는지 생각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용수정이 결국 최애라의 집으로 가서 찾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애라가 없는 시간에 집으로 찾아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최애라가 더 이상 배신도 복수도 할 수 없는 상황으로 만드는 거죠. 여의주, 드디어 내가 찾았어. 최애라의 집에 가서 내가 드디어 찾아왔다고. 최애라는 결국 우리의 목적을 다 알고 있었던 거야. 최애라는 주우진이 자신을 이용했다는 것을 눈치챈 것 같아. 그래서 주우진에게 자료를 안 주고 거짓말을 한 거였어. 그런데 최애라 집에 가서 내가 드디어 자료를 찾아왔다고. 이제는 민경화에 대한 복수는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어. 민경화는 이 자료를 가지고 있으면 전부 해결이 될 거라고. 그리고 우리 복수가 마무리되면 미국으로 떠나자. 민경화도 주우진도 아무도 없는 미국으로 가자고. 그리고 다시 예전의 모습으로 오는 거야. 여의주, 너는 확실하게 다시 건강한 모습이 될 수 있어. 미국으로 가서 하민이 할머니와 함께 잘 해결을 하면 돼. 이제는 걱정하지 말고 복수도 생각하지 마. 최애라가 가지고 있던 장명철의 자료를 내가 찾았으니까. 결국 용수정이 복수의 마무리를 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제는 주인공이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여의주가 용수정과 함께 오래 잘 지내야 하는 거고요. 결국 마지막 회에서 아마 주우진이 안타깝게 마무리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여의주를 위해서 결국 주우진이 자신의 모든 것을 주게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정말 마지막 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결국 주우진이 민경화에게 자신이 알고 있는 모든 것을 말하는데요. 주우진이 지금까지 잘 기다려왔다는 생각이 되네요. 주우진이 얼마나 그동안 답답했겠어요. 주우진은 이제 민경화에게 엄마라고 말하지 않더라고요. 주우진은 하는 말이 아주머니 이제 그만하세요라고 정말 마음이 없다는 듯이 말하네요.
주우진이 정말 잘했다는 판단이 되는데요. 주우진이 민경화에게 복수를 잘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민경화가 회사에도 나갈 수 없도록 만들었죠. 민경화가 잘 보이지 않도록 하고 기억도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민경화를 보면서 주우진은 자신의 과거를 생각했을 겁니다. 지금의 주우진을 만든 것은 바로 민경화였죠. 주우진이 자신의 과거를 후회하면서 살아왔는데 알고 보니 그 과거는 전부 다 민경화의 과거였습니다. 민경화가 만든 악행이었죠. 그런데도 민경화는 뻔뻔하게 주우진에게 말하더라고요. 주우진에게 다 용서를 해주겠다고 말입니다. 주우진에게 그래도 민경화가 의지를 하고 있었나 보네요. 주우진을 아들로 생각했던 건지 그 사실은 의문입니다. 민경화는 그동안 주우진을 이용하면서 살아온 인물이죠. 주우진이 떠나는데도 민경화는 결국 다시 집으로 들어오게 될 거라고 말하는데 정말 민경화라는 인물이 대단하다는 생각이 되네요. 정말 어떻게 이런 인물이 다 있는 건지 의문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주우진이 지금이라도 자신의 잘못을 인정해서 다행입니다. 주우진은 민경화의 집에서 나와서 결국 이영애를 찾아갔습니다. 이영애한테 용서해달라고 말하네요. 주우진은 힘들어하면서 엄마라고 인정하지 못한 과거를 말하더라고요. 주우진이 사실 악역이라고 생각하던 시간도 있었거든요. 주우진이 이영애와 여의주를 외면했던 시간이요. 주우진은 여의주를 보면서 동생이라고 인정하지 않고 이영애를 보면서 엄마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주우진이 그래서 악역이고 결국 민경화랑 다르게 없는 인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주우진이 하는 행동을 보면 많이 후회를 하고 있습니다. 주우진은 자신의 과거, 이영애의 기억도 말하네요. 주우진이 지금이라도 반성을 하고 엄마를 그리워했어서 다행입니다. 주우진을 보면 정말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주우진도 진짜 엄마인 이영애와 함께 지내고 싶었을 겁니다. 주우진이 민경화 같은 인물과 함께 하고 싶었겠어요. 아무리 엄마라고 말하고 살아왔어도 진짜 가족이 아니었으니 말입니다. 이영애는 이제야 다시 예전의 모습으로 보이네요. 예전에 주우진을 보고 싶어서 찾아간 적이 있었죠. 그 상황을 주우진은 기억한다고 엄마가 언젠가 다시 올 거라고 기다렸다고 하네요. 주우진과 이영애를 보고 있으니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 그래도 여의주는 지금까지 엄마의 옆에서 행복하게 잘 살아왔잖아요. 여의주는 고생하고 집도 없어서 힘들어했지만 그래도 항상 옆에 엄마가 있어서 걱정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주우진은 진짜 가족이 아닌 민경화 옆에서 살아왔으니 말입니다. 이제는 가족이 다 함께 같이 살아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주우진도 정말 대단한 인물이죠. 그래도 민경화에게 복수를 하려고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네요. 장명철이 마지막까지도 주우진을 그냥 두지 않는 모습인데요.
장명철은 주우진을 마무리하려고 했지만 결국 제대로 진행이 되지 않았습니다. 용수정과 함께 갔어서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주우진이 정말 마지막이라고 생각이 들었던 상황에서 뒤에 용수정이 있어서 든든하다는 판단이 되었는데요. 용수정이 정말 여의주도 그리고 주우진도 잘 챙기고 있네요. 이렇게 용수정과 주우진이 복수를 진행하게 된다면 이제 여의주는 걱정이 없을 것 같네요. 보아하니 하민이 할머니도 어디에 있는지 알겠더라고요. 바로 장명철이 하민이 할머니를 찾아가고 있었는데요. 하민이 할머니는 그동안 미국에 있지는 않았습니다. 한국에 있었지만 정말 아무도 찾을 수 없는 곳에 장명철이 데리고 간 상황인데요. 이제 황재림도 다시 일어나게 되면서 모든 일이 잘 해결이 될 거라는 생각이 되네요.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마지막 회에서는 그래도 시원한 전개가 될 거라는 예상이 됩니다. 미국으로 함께 들어가게 되면서 여의주를 잘 챙겨주고 여의주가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돌아올 거라는 분석이 됩니다. 악역은 그동안의 악행에 대한 그 값을 치르고 마무리가 되어야 하고 주인공은 이제 행복하게 살아가야죠. 장명철은 마지막까지도 반성하지 않는 모습을 보니 마지막 회에서 민경화 장명철이 어떻게 마무리가 될지 예상이 되네요. 용감무쌍 용수정 드라마 리뷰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부탁드릴게요.